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구느낌 홈접이식 테이블은 튼튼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가구느낌 모던 테이블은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식탁이나 작업용으로 최적입니다. 간단한 조립이 가능하고 800x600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가격 대비 퀄리티가 우수합니다. 구매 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예쁜 핑크색의 티테이 2인용 식탁은 공간 활용도 높고 디자인이 세련돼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안정감과 튼튼함으로 매일 사용하기 좋으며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가구느낌 모던 테이블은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조립도 간편해 만족스럽습니다. 800x600 사이즈로 공간 활용이 좋으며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 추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주식회사 실버미어의 화이트 책상은 튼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조립이 간편해 사용하기 좋습니다. 안전한 둥근 모서리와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아들이 공부하기에도 최적이에요. 가성비도 훌륭해 만족스럽습니다.